사도신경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말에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말라기 4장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경외하는 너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한번 더 읽어봅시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말씀을 선포하면 생기의 효과가 있습니다. 어제 어떤 분한테 제가 이 말씀에 잠깐 설교를 하던 중에 치료하는 광선을 바라리니 그랬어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살았기 때문에 우리 조상도 그렇게 살았고 또 나를 낳은 부모도 그렇게 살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분리된 생활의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길이 이 습관을 고쳐나가야 되는데 이 습관을 못 고쳐요. 습관을 못 고치는 건 무슨 얘기냐 하면요, 하나님의 소리에 기울이지를 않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자기 생각으로 모든 걸 하려고 그러고 하나님의 생각이 아니고 내 육신의 생각으로 늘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마이 아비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우리는 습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라고 하는 거는 내가 내 방법으로 내 습관처럼 살아가는 것 속에서도 그래도 그 시간만이라도 잠시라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을 내가 눈으로 읽으면서 집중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치료하는 광선이 내 속에서부터 솟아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우리가 치료를 받기 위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이 시간 여러분과 내가 입술로 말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각이나 인본주의가 개입되지 않는 순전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큰 소리로 선포하면 육신의 질병과 내적 치유가 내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내 마음이 평안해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정말 새롭게 이 시골에서요, 소를 이렇게 풀 때 이제 지금은 이제 겨울이 돌아오니까 이제 소죽을 끓여가지고 주지요. 이제 지금 끓여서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들은 옛날에는 소죽을 끓여서 줬어요. 그래서 이맘때는 전부 다 이제 타작을 하고 그런 때라 벼를 쓸어서 벼도 쓸고 또 이제 이 풀도 그동안에 이제 이렇게 비워놓은 거 말린 거 이렇게 쌓아놓은 거 낯가리처럼 쌓아놓은 거 있어요. 거기에서 받아가 이 작두지를 이렇게 작작 해가지고 이 저 짚하고 이렇게 섞어서 거기다가 이 왕겨를 이렇게 쭉쭉 뿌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소죽을 끓여서 줍니다. 그래서 그걸 먹게 되면은 소가 어떻게 되세요? 소가 배불러 가지고요. 막 기분이 좋아가지고요. 꼬리를 이렇게 그저 주면은요, 배가 부르면 꼬리를 휙휙 이렇게 흔들어요. 굉장히 아주 기분이 좋아하거든요. 소가 배부르면 그래요. 그랬던 거를 제가 눈에 기억이 납니다. 이처럼 우리가 말씀을 선포하면 나를 잡고 있는 죄성, 악한 생각, 상처, 욕심, 부정적인 생각들이 깨끗하게 치유가 됩니다. 이사야 1장 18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아멘. 우리는 내 생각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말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게 습관이 돼가지고요, 늘 아주 그런 사람하고 접하다 보면 늘 나도 모르게 그렇게 몸에 달고 살고 입술에 달고 삽니다. 그래서 정말 말할 때마다 너무나도 정말 이 금세 모든 것을 해결해 주겠노라고 해놓고 해결도 안 되고 정말 미그적 미그적거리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맨날 그렇게 미그적거리면서 사람의 마음을 상처를 주고 무슨 일을 해도 전부 다 진행되게 하지도 않고 민그적 민그적거려가면서 시간만 보내고 자기에게 조금만 뭐 하면은요, 막 성질은 지한테 조금 손해가게 말하면은 막 잡아먹을 것 같이 난리를 치면서도 남한테 하는 거는 가장 민그적거리고 그냥 시간 보내고 때우고 그렇게 해가지고 또 하루 넘기고 또 하루 넘기고 이렇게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슬프게 하는 그런 일을 아주 반복적으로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는 예배를 드린다고 그래요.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거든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닌데 우리는 그냥 보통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상대방의 마음을 상처 주는 건 말이라도 이쁘게 해야 되는데 말도 그냥 무슨 큰, 정말 안타까워요. 진짜지요. 말씀을 가정에서도 선포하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며 집안과 모든 것이 평안하게 됩니다. 신명기 11장 21절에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은 것 같은 날이 되리라. 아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자기를 자꾸 비교해보는 그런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고쳐야 됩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말씀에서라도 만나서 치유함을 받고 예수님을 만나는 자세로 예배를 드리고 주님 앞에 내가 온전하게 주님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죄가 늘 내 앞길을 가리고 있고 임시 거짓말하려고 그러고 거듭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정말 그 고난이 계속 반복적으로 자기로 인해서 남에게까지도 전달되어지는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그게 어리석은 자예요. 달래 어리석은 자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의 마음이라도 진실하게 말이라도 털어놓고 탁 하면은 좋은데 그게 안 되는 게 참 안타깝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분명히 하나님은 오늘도 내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기 때문에 늘 하는 짓이나 모든 말이나 언어나 모든 것들이 다 처음부터 남을 잘못되게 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할 때마다 거짓말을 아주 일삼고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 모습 속에서 변하지 못하고 또 임시방편으로 또 거짓말하고 또 거짓말하고 양치는 소년 이야기가 왜 나왔겠어요? 자꾸만 자꾸만 거짓말하다 보니까 정말 정말 늑대가 나타났을 때 정말 늑대가 나타났다고 말해도 듣지를 않는 거예요. 듣지를 않는 거. 그 얘기를 왜 우리에게 이솝 이야기를 왜 우리가 이런 사람 사이에서 자꾸만 전해지면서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네 번째입니다. 말씀을 교회에서 선포하면 교회 부흥이 일어나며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사도행전 5장 14절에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의 큰 무리더라. 아멘. 정말 예수를 믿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온전하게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저 문둥병 고쳐주기를 원하고 앞을 못 보는 자 보여주기를 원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걸 원하고 그러한 일시적인 것만 좀 원하는 거지 자기 심령이 변화되고 심령이 정말 예수 되어지고 그런 모습을 전혀 고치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것을 정말 우리 주님은 오늘도 말씀으로 나를 선포케 하고 말씀으로 나를 주님께 대하는 그런 연습을 갖게 하는 것이 오늘 내가 소리내서 읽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치유함을 얻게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업장에 선포하면 사업이 평탄하게 형통해집니다. 신명기 11장 14절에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의 풀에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아멘. 사업장에서나 어디에서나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하고 그리고 잘못된 건 고쳐야 됩니다. 내가 잘못됐든 간에 누구로 인해 잘못됐든 간에 고치는 역사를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야만 새로움에 도전하는 자가 되고 당장은 좋지 않은 것 같이 보여도 분명히 하나님이 좋은 길을 열어놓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안에 들어와 더불어 먹고 사는 성도가 되게 하려고 말씀으로 자기를 치유받으라 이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면 귀신이 떠나가고 모든 악재들이 사라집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마귀는요, 내 옆에서 다 이 모양 저 모양 어떤 것이든 간에요, 부정적인 것들을 항상 내 앞에다 심어줘요. 그리고 그거는 잘못됐어, 안 됐어. 그리고 항상 그렇게 나를 아주 부정적으로 자꾸 이렇게 하고 거기에 만연되어지게 하려고 그러고 늘 나를 그렇게 거기에 적셔지게 하려고 그러고 그것이 맞아. 이렇게까지 결국은 그러다가 내가 거기에 종이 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마귀의 짓이거든요. 이 마귀의 짓에 이길 수 있는 것은요, 오직 말씀으로 치료받고 하나님, 내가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번만 말하리다. 주여 들으시옵소서. 내가 정말 주를 위해서 다시 한번 도전케 하겠습니다. 이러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그래서 자녀들이 말씀을 선포하면 언어 습득 능력, 집중력, 기억력, 해석력이 향상됩니다. 신명기 28장 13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아멘. 자녀들과 또 말씀을 선포하면요, 언어 습득력과 집중력, 기억력, 해석력이 잘 예수 잘 믿는 아이들을 보면요, 말씀을 꼬박꼬박 이렇게 정말 잘 따라하고 외우는 아이들을 보면요, 하나님이 지혜를 엄청나게 줍니다. 엄청나게. 정말 반이고 어디 가서요, 정말 똑똑해요. 아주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요. 그런 걸 우리는 많이 봅니다. 그런 거를 보면서도요, 요즘 부모들은요, 그런 거 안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 거 안 가르치는 거예요. 그런 거를. 그리고 교회 다닌다 그러고, 교회 다닌다 그러니 고쳐지지 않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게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알면은 괜찮아지는데 하나님을 건성으로 하는 거예요. 건성으로. 요즘 교회는 교회도 안 보내는 거예요. 교회도 안 보내요. 요즘 진짜 심각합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말씀을 선포하면 나도 전도자로 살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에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아멘. 말씀을 선포하면 나도 전도자로 힘을 쓴 그런 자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주님 붙들어 주는 그 은혜로 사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감사한 자가 되어 늘 주님 앞에 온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자가 된다는 겁니다. 복음인 구원의 확신과 헌신, 신앙 계승, 축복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누가복음 2장 19절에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아멘. 마리아가 생각했던 거를 성경을 그대로 읽고 왜 지금 와서 이거를 우리가 그때 시절하고도 생각지 않는데 마리아가 예수님이 너가 예수를 낳으리라, 내가 예수를 잉태하리라, 예수를 가지라. 그런데도 그는 마음의 생각을 처음에는 안 믿었던 거예요. 그러나 천사의 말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에 생각한지라, 내가 행한지라, 내가 고친지라, 이렇게 고쳐나가기를 하나님이 바라셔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지금도 오늘 우리 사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성경을 기록한 겁니다.
말씀을 선포하면 성도들이 문제들과 자신들의 문제들이 해결이 되고 교회의 재정이 증가합니다. 신명기 28장 12절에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말씀이신 주님이 내게 임하신 것을 깨닫게 되면요, 우리 교회가 이제 여기 간판불이 벌써 꽤 오래전에 갈아 나오니까 이제 생명이 다 돼가지고 불이 다 나가버렸어. 불이 다 나갔어요. 이런 것도 한번 우리가 생각도 해봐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한번 생각해보고 정말 간판불을 내가 어떻게 할 건가 한번 협력해서 서로가 이 십시일반으로 협력해서 같이 돕는 힘으로 한다면 더 초장도 맞들면 가볍듯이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정말 주고 또 이것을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이런 내 생활 속에서 벌어졌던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고쳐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재림하실 주를 맞이하는 신부의 자세로 삽시다. 히브리서 10장 37절에 잠깐 잠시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는 분명히 가신 그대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는 그 신부의 자격으로 우리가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 연습을 하는 것이 말씀을 읽으면서 늘 주님이 내 앞에 와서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는 것을 내가 인식하고 모든 것에 협력해서 선을 이뤄내가는 습관을 길러내는 것이 믿음 생활의 자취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재림하실 주님이 바로 내 앞에 늘 와 계심을 믿고 살 때 제가 정말 기름 준비를 늘 잘하고 사는 사수처녀와 같은 슬기로운 처녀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요한계시록 21장 2절에도 또 내가 봄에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우리는 주님께서 언제든지 신부를 맞이게 하려고 늘 찾아오신다는 것을 매 시간마다 매 생활마다 나의 모든 것 속에서 늘 준비하는 그런 자세가 되어지고 그런 믿음으로 산다면 분명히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므로 늘 그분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신부의 역할로서 정말 축복받은 구원받은 그런 성도로 성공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선포하고 또 그렇게 되면 생기는 효과가, 생기의 효과가 커진다는 것이고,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더 세움을 입어나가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잃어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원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